마스카포네 치즈, 딸기잼이랑 버터. 맛있겠다. 꿀을 좀 뿌려야겠다. 이런 꿀. 오. 꿀을 뿌렸고, 이렇게 얼마 전에 제가 선물 받은 케이크도 이번에 들고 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우유, 엄마 나갔다 올게. 맞지? 아이야, 주인공이 너야? 어이없어. <laughs> 예쁜데?
Happy birthday to you.
Thank you.
그리고 자리 나면
아통? 야, 나 무거운 거 들고 와가지고 손 떨려.
설마 이 무거운 게 케이크?
어. 예쁘다. 짠! 예쁜데? 이상해?
아니, 예뻐. 근데 약간 찍어줄게.
Too much야? 초코야? 오, 맛있겠다.
귀걸이가 안 보여. 다이소 공주.
언니, 그게 뭐야? 아, 짱 웃겨.
아, 여기구나. 나 절로 갔다 왔어.
이거 뭐야, 언니? 흑임자?
흑임자 나도 크림 라떼.
예쁘다, 그치?
20살이세요?
네.
아, 왠지.
아까 똑같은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그랬어요.
No.
그랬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YUAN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게요.
왕!
생일 축하해!
미국에서 사진 우리 셋이 찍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아쉽더라고.
존나 갬성했잖아. 아니야, 있긴 있어. 뚜두둥 뚱뚱 뚜루룽 뚱뚱 뚜루룽 메스 뚜루룽. 벌써 망한 것 같은데? 크림이 떨어졌는데? Thank you.
언니, 오랜만에 우리 브이로그를.
브이로그에서 YUAN 씨 브이로그 오랜만에 출연했고요. 오늘은 맑은 영혼 김유한 씨의 <laughs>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다 같이 만났습니다. 이따 고돌람 사이에서 먹은 감자튀김과 흡사한 데서 밥을 먹을 예정인데 고구마 튀김에서 먹을 예정인데 다시 커트.
감자가 아니라 고구마.
이따가 고돌람 사이 고구마 튀김이랑 비슷한 데서 먹을 예정인데 그것도 기대해주세요.
한번 리뷰해볼까요?
가자.
네, 한남동 공영주차장 쳐봐.
아, 찍고 가야 돼? 아, 좀 멀어? 이렇게?
한남동 공영주차장.
아, 한남동. 리틀넥?
좌회전 하세요?
상미야!
이 이름 지어서 나온 거야.
아.
배 터진다고. 4개 시켰다고.
메인 두 개밖에 없어.
알겠어.
버터 토마토 파스타,
머쉬룸 리조또랑 그다음 뭐 시킬지 못 정했어.
sweet potato랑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마늘 버터 새우.
Garlic butter shrimp?
네. 저기.
예쁘겠다, 다 나오고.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요?
아, 너무 피곤해.
<laughs>
기빨려.
죄송한데 저희는 MBTI가 E인데 기가 빨릴 수 없어요.
짜잔! 제 친구가 아이고 짜잔! 생일 선물로 보내줬어요. 이게 무엇이냐? 슝! 아비에무어? 뭐야?
헉? 좀 무게감이 있다. 우와. 헉, 너무 예쁘다. 이거를 이제 제 핸드폰에 케이스에서 이렇게 붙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좀 좋은 케이스를 구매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됐다. 헉, 예뻐. 이게 약간 실버도 아니고 서지컬 느낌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오늘은 또 제 친구 소리가 같이 밥 먹자고 해서 지금 저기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선셋스위밍이라는 샌드위치 가게로 가고 있어요.
못 찾아가지고 엄청 헤맸어요.
일단 바닐라빈 라떼 아이스로 주시고요. 다른 거 한 명 더 오면 같이 주문할게요. 아이스 맞죠?
홍소리! 야, 예쁘게 하고 왔네. 야, 예쁘다. 아?
고마워. 야, 나 안 그래도 이거 되게 관심 많았거든. 완전 인기잖아.
아, 진짜? 야, 너무 귀엽지 않냐?
응, 나 목걸이도 일부러 하고 왔어.
나도.
어, 너랑 사진 찍으려고.
나도 지금 갖고 와.
이게 뭘까요?
진짜 정수는 진짜 오랜만에 봤거든?
어떻게 알아?
두 개 해도 예쁘더라?
귀여워.
야, 나 완전 손톱이랑 이거 세트 아니냐?
귀여워.
그니까.
맛있겠다. 한이니?
다 찍었어?
당연하지. 응. 어때?
맛있어. 나 이거 옥수수.
먹고 싶었어?
어, 좋아해.
응!
근데 나 진짜로 많이 몸이 변해.
너무 예쁘다. 컬러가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 바비 인형 같아.
예뻐!
나.
직구를 했더만 딱 한 달 걸려서 <laughs>
안 사고.
거예요. 계속 먹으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진짜 그 가기 싫었어요.
유린기예요?
제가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그거 다 먼저 사달라 그랬어.
오늘도 운동을 하고 스타벅스로 생일 쿠폰 사용하러 왔어요. 짜잔! 오늘 이제 회사 다니는 제 친구 지솔이랑 대학원 동기 주희를 만나서 브런치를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OOTD. 뭐 드실래요? 하나씩 골라볼까?
응? 지금 얘기해 놓느라고 지금. 오늘 집 가서 찍어서 보내줘.
김지솔 씨 오셨어요. 고마워, 고마워. 감사합니다. 얘들아, 진짜 고마워. 이거 다 뭐야?
찍은 거라.
야, 나 이거 집에서 언박싱하면 안 돼? 영상 찍으면서.
어, 없어. 우와.
야, 이거 찍어야 돼. 나 너무 고마워.
얼굴 나왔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합니다.
근데 여기 인기 진짜 많다.
나 아니야.
그러니까.
혹시 맞나?
먹어.
근데 너희 둘 다 살이 엄청 빠진 것 같아.
나 살 안 빠졌어. 2kg 쪘어.
난 다시 쪘어.
응.
엄청 엄청 빠졌다가 다시 쪘어. 이게 커지긴 했거든.
아니, 근데 몸무게는 2kg 늘었어. 근데 이거 칼도 없이 이렇게 주고.
어떻게?
맛있겠다. 야, 미쳤어, 미쳤어.
와우. 야, 그러면 너희 몇 시까지 했어? 나는
드세요, 드세요.
오케이. 오빠한테 도전장 보낼 준비를.
감사합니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laughs> 나 너무 웃기게.
오늘은 또 저희 동네에 사는 친한 동생이 제 생일 겸 해서 같이 동네에 있는 예쁜 카페에 놀러 가자고 해서 가려고 나왔습니다. 빨리 와! Hi, hi.
Hi, 안녕.
맞아, 여기 갤러리도 있댔어. 예쁘지?
너무 예쁘다.
어디 앉을래? 밖에 앉을래? 안에? 아, 저 뒤쪽에 맞아. 숲 같은 데가 있거든? 안 먹네.
네, 맞아요.
시중아!
네, 네.
찍고 있었어. 애나더 스토리즈, 자라, 코스.
어, 예뻐.
막 찍어도 다 잘 나와.
언니 화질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이건 찍을 거 개웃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 만수무강.
너무 웃겨. 맛있겠다. 많이 안 달아.
아, 진짜?